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은 구월 십사일이고요. 어, 현재 시간 일곱 시예요. 자, 먼저 후원 소식부터 좀 전해드릴게요. 자, 먼저 쉼표새님이 오만 원씩이나, 아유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쉼표새님은 잘 하고 계시죠? 그 많은 분들이 메일을 보내주고 계시는데 제가 제대로 확인을 못하고 있어 지금 조금씩 하고 있어요. 어떤 분들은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여러분들 메일로 여러분들 그 수익률 자랑 좀 해주세요. 조건식이라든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매매법이 있으시다면 그 수익 나시면 매매법 얘기 안 해주셔도 돼요. 그냥 수익률 자랑 한 번씩 해주세요, 여러분들. 아, 쉼표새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통키님이 오천 원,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구월 구일날 매수한 이 퍼센트 조건식으로 그 종목이 아직 매도 타점이 안 오셨다고, 다음 주에는 매도 타점이 오기를 <laughs> 기다리신다고. 이게 이 퍼센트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그 본인이 설정한 그 손절선 있죠. 여러분들 그 제 영상 중에 보시면 조건식의 손절선을 지정하는 방법이라는 영상이 있어요. 제가 딱 정해서 여러분들한테 손절선 몇 프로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개인마다 그 시간의 이익을 책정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, 그리고 빠졌을 때 담담하게 버틸 수 있는 마음의 크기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 영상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맞추셔서 손절선을 지정을 하셔야 되는데 아직 손절선에 오지 않았다라고 한다라면 좀 기다리셔도 될 것 같고요. 원래 제가 저번 주 금요일이었죠. 저번 주 금요일날 영상이 구월 구일 그 수-, 검증 영상이었어요. 구월 구일 검증 영상이었는데 두 종목 뜨죠. 덕양산업하고 보성파워텍, 이 두 종목인데 이 두 종목은 지금 보니까 오늘 아직 타점까지는 아직 안 왔어요. 보성파워텍은 매도 타점이 이천백십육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, 덕양산업은 한 이천백사십 원 정도? 이천백사십 원 정도 되는데, 여러분들 이전에 보시게 되면 이 구간 있죠. 이 구간에 매물대가 조금 있어요. 여러분들 이 지점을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. 제가 항상 이 퍼센트 조건식을 들어가기 직전에 검색이 되게 되면 전에 일봉, 주봉, 월봉 최소한 그 세 개의 추세를 좀 봅니다. 특히나 월봉상에 지표가 없다든지 아니면 이전에 상한가 간 내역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요. 그렇게 되면 여기 보시면 이 부근이죠. 이 부근에 이 부분에 좀 매물대가 많이 있어요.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 이천백이십오 원은 지금 아마 매도 타점 부근 정도 될 거예요. 매도 타점 부근 정도. 오늘도 지금 고가 대비 여기 보시면 여기, 여기 이날도 지금 뚫었다가 지금 쭉 다시 밀렸죠. 이 부분에 매물대가 많아서 그래요. 그래서 그 이 퍼센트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짧게 끝나면 당일날, 뭐 짧게 끝나면 막 오 분 안에도 끝나죠. 그리고 길게 좀 간다 싶으면 삼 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가죠. 제가 예전에 그 한국선재라는 종목을 최장기로 예시로 해서 보여드렸죠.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 기간을 같이 보여드렸었죠. 이 퍼센트 조건식 중에서도 가장 오래가는 종목은 한 이 정도 될 겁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그 밀리기 시작한 초창기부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어요. 딱 한 달 걸렸죠. 그 기간이 맥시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 종목이었죠. 그 최초의 이 퍼센트 조건식이 검색된 날은 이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틀 정도 밀렸을 때 댓글이 달렸을 거예요. 이렇게 밀리는 종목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. 어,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그 손절선을 잡는 방법은 각각 다 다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제 기준입니다. 제가 통계를 내서 제가 버틸 수 있는, 제 시간의 이익을 지킬 수 있는 통계상의 손절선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예요. 이 퍼센트 조건식에 한해서. 그러다 보니까 그 평단가에서 십 퍼센트 구간이 이날이었어요. 그래서 이날 저가에서 매수를 하게 되죠. 저가가 이천팔백사십 원인데 사십오 원 부근에서 일 차 매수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저가였죠. 최저가였죠. 이천팔백삼십오 원. 그날 평단이 이천팔백삼십육 원이었을 거예요. 최저가에서 전부 다 사고 사십 원에서 몇 주가 사져가지고 이천팔백삼십육 원이 됐는데, 지금 이 구간에 이 퍼센트 조건식이 뜨고 그리고 성공하기까지 이 구간의 최저점이었어요. 이 두 구간이. 자, 여러분들, 저는 어떻게 이 종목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종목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시간의 이익을 보상받으셔야 됩니다. 한 달 정도 걸릴 거라는 걸 예상을 했을까요? 주식에서 절대라는 말은 없어요. 통계는 있어요. 저는 무수히 많은 그 조건식에 떴던 종목들을 분봉상, 일봉상, 월봉상 그 차트들을 검증을 해보다 보니까 이 종목이 이 첫날 기준봉의 형태만 보고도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 맥시멈이 대체적으로 한 달 정도 잡았고요.
그래서 칠월 십날 성공한 날이 팔월 십일일이죠. 딱 한 달 하고 하루 되던 날 끝났어요. 아마 수, 수익 타점이 한 이쯤 됐었을 거예요. 삼천이백이십 원 정도. 그래서 이날 끝났죠. 제가 매수한 매수 타점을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그 접근하기 좀 쉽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매수하시게 되면 아마 여기서 정리를 하면 될 거다. 그리고 조금 빨리 대응을 하시는 분들은 이날 그 시가에 대응을 하셔도 됐었을 거예요. 이처럼 이 퍼센트 조건식은 맥시멈 이렇게 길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. 손절선 잘 지정하셔가지고 그 손절선 바로 부근 위에서 시간의 이익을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셔야 돼요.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그 손절선 바로 위에서 맨 마지막으로 추가 매수하는 이유는요, 손절선까지 가게 되면 그냥 손절하면 돼요. 그 손절선 바로 위에서 매수한 분량은 손절하게 돼도 그 손절 부분이 크지가 않아요. 그렇지만 반대로 이게 올라가게 됐을 경우에는, 반등했을 경우에는 여기서 매수한 금액이 굉장히 큰 수익을 주게 되죠. 그 수익이 시간의 이익을 보상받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예요. 자, 이해하셨죠? 자, 오늘은 지금부터 제가 해드릴 얘기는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. 우리가 주식을 하건 경제활동을 하건 목표에 대한 이야기예요. 목표. 여러분도 혹시 그 기사 본 적 있으세요? 예전에 카카오뱅크 열 때 어, 일정 금액에 한해서 수익률을, 그러니까 이자죠. 이자를 삼에서 오 퍼센트짜리 적금 통장을 연 적이 있어요. 근데 그걸 하려고 모인 금액이 어마어마했죠. 우리가 은행 가게 되면 지금 현재 이자가 만약에 여러분들 은행에서 제일 금융권에서 삼 퍼센트 이자를 준다고 적금을 들으라고 그 적금 상품을 내게 되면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에 모여있는 동학개미의 그 돈들이 전부 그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만큼 현재 금리가 많이 내려갔고 그 금리에 대한 파괴력이 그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일 년에요. 일 년에. 일 년에 삼 퍼센트를 준다라고 한다라면 어마어마하게 몰릴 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린 조건식은 일 퍼센트 조건식, 이 퍼센트 조건식, 그리고 어, 사등분선을 활용한 조건식이에요. 그 조건식도 평단가 풀매수로 들어가게 되면 한 이 퍼센트 정도 되죠. 이에서 한 삼 퍼센트. 전체 금액의 이에서 삼 퍼센트입니다.
그리고 포르쉐 조건식은 오 퍼센트예요. 제가 월말에 여러분들한테 그 후원을 가장 많이 해주시는 분께 그 선물로 제, 개, 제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조건식을 드리거든요. 그 조건식은 수익률이 오 퍼센트예요. 일 차 매수에 한해서. 물론 이 차 매수, 삼 차 매수까지 들어가면 한 이 퍼센트 중반에서 삼 퍼센트 정도로 낮춰집니다. 대신 금액이 풀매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수익 금액은 좀 더 올라가죠. 물론 이 퍼센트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물론 첫 번째 일 대 일 대 이 비율이기 때문에 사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영 점 오 퍼센트 수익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. 그렇지만 모든 이 퍼센트 조건식에 뜨는 종목들이 전부 다 일 차 매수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이 차 매수, 삼 차 매수까지 들어가게 되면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납니다. 그런 종목들을 하루에 여러 개 하죠. 작게는 두 종목, 많게는 한 네다섯 종목씩 이렇게 매매를 할 때도 있어요. 제가 가장 적정하다고 생각하는 목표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예전에 그 이 퍼센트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날아가는 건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가끔 얘기 드렸었어요. 추세를 볼 줄 아신다고 한다라면 조금 더 수익률을 극대화 하셔도 되지만, 그렇지 않고 추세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부족하신 경우에는 그냥 미련 갖지 마세요. 여러분들의 목표치를 일단 낮춰 놓으세요. 좀 더 갈 것 같은데 이런 물음표가 같이 붙게 되고요. 그 물음표는 여러분들한테 이 파란색으로 다가올 거예요. 우리는 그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하자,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뭐 책에는 그런 얘기들이 많죠. 높은 목표를 가지고 일단 목표는 높게 잡아야 된다. 주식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과감한 투자. 수익 날 때 불타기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자. 자, 여러분들 과감한 투자는 냉철한 분석이 전제돼야 돼요. 요즘 그런 지금 워낙 그 주가가 고공행진이다 보니까 그런 리서치 무슨 소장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나와서 증시 분석들을 많이 할 거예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길 가면 돼요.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 하는 이유는 혹시라도 그런 거에 혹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방향과 다른 방법과 다른 매매를 하게 될까봐 조바심에 얘기를 드렸고요. 얘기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여튼 여러분들의 목표는 은행 수익률보다 조금만 높게 잡으세요. 이건 단지 목표입니다. 그 외의 수익은 부가 수익이고요.
그 부가 수익 내에서 손절하게 되면 그냥 보내주시면 돼요. 그리고 항상 마무리는 여러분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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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의 수익률 그래프는 이렇게 우상향 할 겁니다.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세요? 이건 은행 수익률이에요. 아, 기울기가 너무 높게 측정되는데 요즘 은행 수익률 이 정도 되죠. 코픽스가 지금 영 퍼센트, 영 점대니까 아무리 낮게 잡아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단 좀 높은 수익률이 나올 거예요. 거기에서 여러분들 욕심을 가미하지 마세요. 절대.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세요. 고맙습니다.